삶의 기초를 마련하리라.
음, 창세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이십 장 팔 절에서 십팔 절까지 같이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하였기에 내가 내 나라 큰 죄에 하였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와 큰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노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너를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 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이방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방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부르심과 사명에 대한 중요성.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낳게 하심으로 언약을 이루실 것이므로 사라를 지키는 일이 매우 중요하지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여전히 사라를 통해 주실 이삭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오랜 시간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온 아브라함도 백 세가 다 되도록 지금 온전하지 못합니다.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아브라함의 이 반복되는 연약한 믿음의 행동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긍휼로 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믿음 없는 행동에 대해서 <clears throat> 오히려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선지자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높여주시죠. 높여주시고 그에게 기도를 받아야 해결될 것이라는 말씀도 하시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 온전하지 못한 아브라함, 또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를 우리가 묵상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선지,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하셨어요. 선지자. 사명이잖아요. 사명. 그 선지자로서의 중요성, 중요성에 대해서 주님의 교훈을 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그렇게 묵상이 됩니다. 음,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이런 걸 묵상이 됐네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아비멜렉이 꿈에 하나님을 만나 말씀을 들은 후에 일찍 일어나 모든 증인, 모든 종들에게 말했네요. 꿈속에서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들 그대로 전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두려워했다. 음. 그러니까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거잖아요. 직접 만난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처럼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도 아닌데, 야, 이거 아비멜렉 참 대단합니다. 이방인인 아비멜렉이 이러한 겸손한 태도, 겸손한 태도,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보다 더 낫습니다. 이 아비멜렉을 다시 보게 되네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말씀 앞에서 이렇게 아비멜렉처럼 겸손하고 정직하게 자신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시인하는 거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아비멜렉이 왕이지 않습니까? 그런 꿈 같은 거 무시해버려도 그만이야. 그가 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도 아니고. 아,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에게, 종들에게 말했다. 음. 그렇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하나님 그 말씀 앞에서 아비멜렉과 같이 정직하고 겸손하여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는 것이 용서받는 길이고 의를 얻는 길이다. 다른 길은 없어요. 정직, 겸손, 자백, 시인하는 것. 이것만이 용서받는 길이에요. 종교적인 행위가 우리를 용서해 주는 게 아닙니다. 의롭다함을 얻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본질인데요. 그래서 구 절로 십 절에 아브라함에게 항변하지 않습니까? 내가 나와 내 나라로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다. 어찌 이런 거짓을 말하였는가? 항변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의 태도 매우 진실하죠. 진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과 같다. 이 아비멜렉의 태도를 보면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묵상하면서 저는 마치 다윗을 보는 듯해요. 다윗. 나단 선지자가 나타나서 죄를 지적했을 때 그 자리에서 무릎 꿇지 않습니까? 내가 잘못했다고.
근데 이 아비멜렉이 이 상황에서는 그와 같네요. 선지자를 보면서 직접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꿈속에 말씀하셨는데, 아하, 결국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이 아비멜렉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는 거예요. 이것도 은혜죠. 뭐 아비멜렉이 대단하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은혜로 하신 일이다라는 걸 생각하게 돼요. 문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것이에요. 이 아비멜렉을 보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의 태도와 비교해 봐야 합니다. 예. 말씀을 직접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알면서도 이 말씀을 무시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이 말씀을 듣고 찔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방인인 아비멜렉도 내가 잘못했다. 시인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여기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아비멜렉과 한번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찌 내가 이런 일을 행했느냐? 물었어요. 아브라함에게 아비멜렉이. 그랬더니 십일 절 십사 절이잖아요. 아브라함의 반응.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반응을 하네요. 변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브라함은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에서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이야, 이거 이십오 년 연단받은 사람 맞습니까? 이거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맞아요, 이거? 아, 실망스럽지 않습니까? 이 아브라함의 모습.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대요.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또 실제로 그 사라는 이복 누이 맞아요. 이복 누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우며 나를 오라비라 하는 것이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베풀 은혜다라고 자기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아내 사라는 그렇게 행동했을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변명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 좀 구차해 보이지 않습니까? 어차피 그가 언급한 대로 가는 곳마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는 세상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마찬가지잖아요. 자기가 시인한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면 내가 혹시 죽임을 당할까 두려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지.
어디를 가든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변명을 대하면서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단 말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한데, 가득한데 그런 세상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것인가? 근본적인 질문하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박해를 받게 돼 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 박해도 함께 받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그걸 두려워해서 거짓으로 아내를 누이라 속이면서 시집까지 보낸단 말이에요. 그럼 가는 곳마다 지금 이런 일을 행하고 있네요. 애굽에서 그랬고 그랄레, 그랄로 내려가니까 또 그렇고, 이런 상황이 다가오면 언제든지 이렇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어차피 세상에는 하나님을 몰라요. 경외하지 않습니다. 의롭고 바르게 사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박해를 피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이 세상에 살 때 많은 환난을 당할 거야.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는 것처럼 너희도 미워할 거야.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에게 평안을 주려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죠. 피할 수 없는 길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차라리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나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으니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시인하는 게 맞지 않나? 내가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될 사람이 인간적인 지혜와 선택을 했다, 결정을 했다. 이게 정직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오히려 이방인인 아비멜렉이 아브라함보다 더 겸손하고 정직하네요. 어떻습니까? 믿음의 조상, 우리가 택함을 받았다. 이스라엘 뭐 섬이라는 걸 대단히 자랑스럽게 여기는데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교만하여 멸망의 길을 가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들이었잖아요. 외식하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이 오래될수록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어떻습니까? 이럴 가능성이 많아요. 저도 뭐 이, 이 그대로 인정합니다. 이거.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고 내가 믿음의 조상이야. 하나님께 언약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야. 그러므로 내가 생각하고 결정하고 선택한 것은 다 진리야. 다 옳아. 이런 생, 착각에 빠진다고, 이런 착각에 빠져요. 그러니까 아내를 누이로 속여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지 않나요? 아브라함과 같은 오류에 빠져요. 우리도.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이 걸려요. 특히 목사들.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 내가 말씀을 전하는 목사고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으니 내가 생각하고 판단한 것이 맞다고. 그게 다 진리라고 말해요. 이 아브라함 보세요. 이런 어이없는 행동을 하면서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면서도 그게 진리라고요? 음, 음. 이 돌이킬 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 정말 하나님이 이, 이러한 아브라함을 보면서 마음이 어땠을까? 저도 느껴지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이. 실망이죠. 이게 정말 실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타이틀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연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늘 아브라함처럼 넘어지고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현실이에요. 위기가 다 다가와 보세요. 다 흔들립니다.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시나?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삶에 우리가 다 잘 알죠. 환난과 시련과 위기가 다가오면 아, 이것이 연단이다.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는 걸 말씀은 들어서 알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하나님? 나는 완벽하게 살았는데요? 이런 착각에 빠진다, 이런 착각에 빠져요. 저부터도 그래요, 저부터도요. 완벽하게 살았다고 생각한다고, 내가. 다 옳다고 여기고. 그러니까 이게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런 게 교만이에요. 그런 건 자체가 교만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시련이 다가올 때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야, 이 아브라함이 어떤 상태냐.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잖아요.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인데 이 아브라함이 아직 좋은 땅이 아니네. 이건 돌밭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지금. 돌밭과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 말씀을 받아서 기뻐하다가 말씀으로 인해서 나에게 박해나 시련이 다가오면 뿌리가 드러나는 거예요. 시험에 들어가지고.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말이죠. 이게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전혀 없잖아요. 이 돌밭이네, 아직 아브라함. 야, 이십오 년 동안 연단을 받았는데 아직도 돌밭이야. 아직도 돌밭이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겸손해지더라고요. 야, 이십오 년 연단에도 돌밭이구나. 조금만 시련이 다가오면 그냥 뿌리가 뽑혀가지고 하나님이 계시니 안 계시니 하나님에 대해서 막 원망이 쏟아지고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의를 주장하는 거예요, 자꾸. 아, 심각하구나, 이거. 참 은혜가 되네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겸손해지네요. 겸손해져요. 음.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아비멜렉은 누구냐? 한 족속을 다스리는 왕일 뿐이에요. 왕이에요. 한 족속을 다스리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표면적으로는 이리저리 떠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유목, 유목하는 한 가정의 가장이죠. 겉으로 봐서. 그러나 아브라함은 누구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은 언약, 언약을 받은 열국의 아비입니다. 열국의 아비. 너희의 후손을 통해서 모든 나라가 큰 나라를 이룰 것이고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고 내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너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거라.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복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아브라함. 그런데 둘을 비교해 보니까 별반 다르지 않네요. 오히려 이 상황에서는 아비멜렉이 더 낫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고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말씀을 알고 어떠한 무슨 신비한 체험을 하고 이거 절대 자랑할 일이 아니다. 자랑할 일이 아니다. 이 상황에서는 이방인이 훨씬 낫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들을 종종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의 그 비상식적인 행동을 보세요. 비도덕적이고 어이가 없잖아요. 어떻게 저런 짓을 하지? 이방인들도 하지 않는 짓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정당하다고. 와, 절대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 이런 걸 묵상하게 되네요. 우리가 뭐 그들을 정죄할 그런 위치에 있지도 않아요. 우리도 같은 사람들이니까요. 그다음 세상 역사와 구속 역사를 이루는 아주 대표적인 사람이죠. 그냥 아비멜렉은 세상의 역사의 한 사람이고 아브라함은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갈 대표하는 인물이잖아요. 근데 별반 차이가 없네. 아니 더 못하네. 이 상황에서는. 이런 것들이. 그러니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건 너무나 소중한 은혜인데요. 특권이기도 하지만 음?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사명을 다하지 못하면 정말 부끄러워질 수밖에 없겠구나. 음. 이렇게 묵상해야 됩니다. 십사 절 십육 절에 보면 아비멜렉은 이제 아내 사라를 돌려보내죠. 이게 또 행동으로 옮기는 게 중요하죠. 깨닫긴 했는데 행동으로 안 옮길 수도 있어요. 즉시 돌려보내잖아요. 돌려보냈고 그냥 보낸 게 아니에요. 양과 소와 종들을 아브라함에게 주었고요.
그래서 자신의 땅에서 안전하게 거주하라고, 거주하라고, 거주, 거주권까지 주었어. 두려워하지 말고 안전하게 거하시오. 하나님에 대한 경외의 태도가 대단합니다. 이 아비멜렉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지 말이죠. 다시는 건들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땅도 내주고 또 사라에게는 은 천 개를 주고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가리게 하였다 이렇게 그랬네요. 그러니까 자신의 과오로 남편은, 남편 있는 여자인 사라를 아내로 취하려고 했던 자신의 잘못, 이것도 잘못이죠. 잘못이에요. 아니, 왕이라는 권력을 가지고 유목민인 아브라함의 누이를 강제로 빼앗은 것이라고 봐야지요. 아브라함이 뭐 스스로 시집가려고 했겠습니까? 예, 권력으로 빼앗은 건 맞는데 이 자신의 잘못을 속죄하려고 하는 속전으로 은 천 개를 준 거예요. 이건 속전입니다. 그 후에 율법에 이런 속전의 규례들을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언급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자신의 잘못을 시인했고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러니 너희들 관계가 이전과 같이 회복되기를 바란다. 그런 의미에서 준 거죠. 어, 이 아비멜렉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그만큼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겠죠. 음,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비멜렉도 꿈속에서 하나님 한번 딱 만났는데 이렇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속죄하고 돌이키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최소한 이렇게 반응이 돼야 마땅한 거 아닌가요? 음. 어떻습니까? 아비멜렉을 만나주신 하나님과 죄악 가운데 살아왔던 우리를 만나주신 하나님이 다를까요? 다를까요? 같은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방법이 뭐 꿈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혹은 오늘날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죠. 반응은 같다고 봅니다, 저는. 이 아비멜렉이 하나님 만났을 때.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크게 두려워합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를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게 됩니다. 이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사도 바울 보세요. 예수님 만나니까 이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야. 깜짝 놀랐잖아요. 즉시 변화되죠. 변화되죠. 무슨 종교적인 의식을 통해서 변화된 겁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 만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비멜렉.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즉시 갈대아 우르 땅을 떠났겠지. 그러나 그 이후가 중요해요. 이후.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걸 우리 묵상하게 돼요. 아비멜렉은 지금 처음 하나님을 만난 순간이니까 막 두려워가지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고, 아브라함은 오래됐어. 오래됐어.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초신자는요, 따끈따끈합니다. 정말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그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고 막 나 같은 죄를 용서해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두려운 마음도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그래서 아비멜렉과 아브라함, 초신자와 오래된 사람의 모습, 이렇게 저는 묵상이 돼요. 처음 하나님 만날 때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벌벌 떨리던데 저는 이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야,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하나님 앞에서 도대체 얼마나 교만하게 살았는지. 근데 아브라함도 그렇게 시작했는데 말입니다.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또 생각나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이 말씀이 딱 여기에 적용되는 말씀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 창세기 안에는 모든 성경의 진리가 그대로 들어있어요. 기초예요, 기초. 진리의 기초가 창세기입니다. 여기서 벗어나지 않네요. 십칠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셔서 출산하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아버리셨네요. 어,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만들어버렸어요. 그 아내와 모든 여종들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신의 거짓으로 인해서 아비멜렉 온 집안의 화와 재앙이 임하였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브라함의 잘못으로 인해서 아비멜렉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다. 아브라함이 잘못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돼야 된다고 하셨는데 복이 아니라 재앙의 근원이 되어버렸네 지금. 아브라함이. 이게 무슨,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사명, 창세기 십이 장 아닙니까? 일 절 삼 절. 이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거야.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너는 복이 될지니라. 복이라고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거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임이니라. 아멘. 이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아브라함은 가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화, 재앙을 만나게 하는 게 복을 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온전하지 못한 행동으로 인해서 화가 임할 뻔했잖아요. 아비멜렉에게.
아, 이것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 이스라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사명을 항상 잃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잘못 행동하면 다른 사람들이 화를 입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거 잊지 말아야 돼요. 복을 받게 해야지. 복을 받게 해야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말입니다. 아, 예수를 믿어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게 복이지 않습니까? 구원받게 하는 것이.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을 묵상하게 돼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이죠. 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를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신답니다. 세상에. 그러면서 그들이 해야 될 일이 뭐다? 너희가 누구의 죄를 사하면 사해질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아브라함의 모습과 같잖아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재앙을 거두시고 출산하게 하셨다. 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실수, 아브라함의 이런 오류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로 인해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대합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어이없는 행동이 아내를 내어주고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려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행동, 이십오 년 전에도 있었는데 또 동일하게 나타나네요. 이렇게 오랜 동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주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이었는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사람들에게 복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게 되어야 할 아브라함이 말입니다. 오히려 아비멜렉에게 재앙을 당하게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그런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 사랑과 배려로 감싸주시고 오히려 선지자로서의 그 역할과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재인식시켜 주시고 교훈하고 계시네요. 그가 기도할 때 아비멜렉이 재앙에서 벗어나 모든 사람들이 출산하게 되더라. 아, 이 아브라함의 역할이 또 중보기도의 중요성 이런 것도 묵상하게 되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의 연륜을 자랑할 수도 없는 것이고 과거에 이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간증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늘 넘어질 것을 조심해야 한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셨는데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잘 인식하고요. 많은 사람들을 화가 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을 받게 해야죠. 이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셨사오니 중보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하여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우리 지체들, 또 우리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